글로컬 대학을 최종 선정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20개 대학이 심사를 받아서 최종 선정이 되었는데 이 10개 대학 중에서 충청권에서는 유일하게 건양대학교가 선정되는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원팀으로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성과를 내주신 백성현 논산시장님, 김용화 건양대 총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양대학이 글로컬 대학으로 선정됨에 따라서 우리 도는 국비 1,000억 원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글로컬 대학의 혁신을 통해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를 양성해서 지역 발전을 견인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에 같이 글로컬 대학 선정을 추진했던 순천향대학은 작년에 이어서 예비 지정이 돼서 본 지정 심사를 받았습니다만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최종 선정되지 못했습니다. 글로컬 대학으로 선정된 건양대의 실행계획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건양대는 논산 국가산단 구축계획과 연계하여 전 학과와 교원을 국방산업 중심체계로 대폭 개편하고 국가와 충남도, 논산시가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국방산업과 관련하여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K국방산업 선도대학으로 대전환하겠다는 선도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는 지난해 우리 지역 글로컬 대학을 배출하지 못한 아쉬움을 반면 교사로 삼아서 올해는 사전 공모전부터 대학과 협력해서 최선을 다해 준비를 했습니다. 올해 초 글로컬 대학 지정을 위한 대책회의를 시작으로 도내 전체 대학 대상 간담회를 개최해서 대학 의견을 사전 수렴하였고 예비 지정 단계에서부터 글로컬 대학 지정을 받고자 하는 희망 대학을 중심으로 맞춤형 사전 컨설팅을 하는 등 체계적으로 대응해 왔습니다. 또한 본지정 준비기간에는 행정부지사를 단장으로 하는 지산학연 TF를 구성하여 4차례 이상 회의를 개최하여 실행계획서를 꼼꼼히 검토하고 짜임새 있는 준비를 하였습니다. 특히 올해 글로컬 대학에는 국비 1,000억 원에 대응해서 205억 원이라는 도시군의 과감한 별도 대응 투자 지원도 약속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실행계획 추진을 위해서 지산학연 협의체를 구성하겠습니다. 글로컬 대학 사업은 올해부터 5년간 추진되는 만큼 신속하게 도와 대학, 산업체 등과 협의체를 구성해서 건양대학교의 글로컬 대학 운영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협의체를 통해 대학과 지역 상생 발전을 도모하는 한편 도내 전체 대학의 혁신을 유도하여 대학도 살고 지역도 사는 선순환 체계가 안착되도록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내년부터 본격 시행되는 지역혁신중심대학 지원체계인 라이즈 사업과 연계해서 타 대학에도 글로컬 대학 혁신의 성과를 적극 확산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건양대학교만 지정된 것이 아쉽지만 내년에도 계속 글로컬 대학이 추진할 예정이기 때문에 추가 지정되도록 도에서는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교육부는 앞으로 총 10개 글로컬 대학을 추가 지정할 계획입니다. 도내 대학이 글로컬 대학으로 추가 지정될 수 있도록 끝까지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